문득 의문이 떠올랐다. 한국의 경제가 성장함에 따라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일상적인 요리가 되어 꾸준히 널리 사랑받고 있는 돈까스. 나는 한 번이라도 누군가에게 돈까스 같은 사람이었을까?
너무 맛있겠는데? 와, 듬뿍 듬뿍. 이야, 이거거든. 밥에다가 김치. 어머, 치즈 봐. 치즈 미쳤어 그냥. 소스 푹 찍어갖고. 단무지야. 양배추 싹 잘 묻혀가지고 여러분 한 입. 기가 막히다. 너무 새콤해. 치즈가 완전 오우. 자, 소스 묻혀가지고. 치즈도 치즈인데 살이 너무 두껍다 이거. 사람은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. 이런 거 먹으려고 돈 벌어야 되니까.
소세지와 떡을 합쳐놓은 소떡소떡. 이거는 총 6개, 7개니까 소떡소떡 소떡소떡소떡인가?
리뷰 쓴다 하면 이렇게 거대한 소떡소떡까지 주네. 소세지랑 떡을 한 번에 베어 물어야 응당 제가치를 하는 법.
맨두스. 오. 대박. 쫄면 있어요. 근데 좀 시간이 돼가지고 떡이 됐네. 와, 냄새 장난 아니야. 자, 여러분 쫄면 한입 하세요. 뭐야 이 집? 쫄면이 장난 없는데? 오. 와, 쫄면에 얹어 먹기. 와. 오. 소떡소떡에다가 쫄면 싹 말아가지고 이렇게. 와, 기가 막히다. 아, 너무 바삭해. 한국인은 뭐다? 김치가 힘이다. 김치 파워.
고급스러운 사람이 되자. 알 수 없는 속내를 열어보면 그 누구보다 부드러움이 흐르는 치즈돈까스 같은 그런 사람.